세리, 세리, 세리. 여기 언제 이렇게 또 꽃이 폈대? 세리 잘 있었어? 새끼는? 세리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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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등치만 커가지고 애기야 애기. 세리, 어머, 새끼를 여기로 옮겼어 너? 맙소사, 너 미쳤니? 애들 땅바닥에다가. 어머머머머, 얘 봐라. 먹는 거보다 내가 만지는 것도 좋은가 봐. 세리 기다려봐. 이거 또 쏟으면 안 돼. 아, 기다려봐. 어휴, 먹는 거보다 내 손길이 더 좋아. 고마워. 고마워. 애기 낳느라고 고생했어. 어떡할 거야. 저 애기 어떡할 거냐고. 에휴, 어떡해. 세리, 어떡해. 급하게 먹었어? 먹는 거보다 만져주는 걸 더 좋아하는데 이 공장이 사장님이 너무 바빠서 만질 새도 없고 산책도 못 시키고 맨날 묶여있고 어쩌면 좋니. 세상에, 너 이제 어떡하냐. 이게 더운데. 속상하다, 속상해. 아휴, 진짜. 화장실. 야, 저렇게 땅바닥에 애들을 놨어? 저번에는 이불에 있던데 왜 땅바닥에 애들을 옮겨놨니? 어? 땅바닥에 있어, 애들이. 어떡할 거야. 그만 먹어. 쉬어. 그만 먹어. 근데 그만 먹어. 일로 와. 일로 와봐. 예. 먹고 싶어. 어떡하니. 아휴.
세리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어떡해. 이렇게 아이라인도 진하고 세상에. 매일 와서 주고 싶은데 여기가 거리가 너무 멀어, 우리 집하고. 오늘은 장미도 키워야 되고 꿀도 키워야 되고 고양이도 키워야 되고. 마음이 안 좋다. 마음이 안 좋아. 또 먹다 남은 또 여기 면떼기 보이네, 면떼기. 말라 비틀어졌어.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아, 뭐야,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줄게, 줄게, 줄게. 줄게, 놔봐. 알았어, 줄게. 아, 기다려봐. 아, 놔보라고. 아, 줄게. 알았어, 줄게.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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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줄게. 깜짝아. 너 다 줄게. 걱정하지 마. 다 줄게. 알았어. 다 먹어라. 됐냐? 깜짝 놀랐네. 고기가 더 맛있어요? 없어. 씻어주지도 않고. 우리 집 개들은 다 수세미로 다 닦아주는데. 에휴. 맙소사. 에이, 짜증나. 이렇게만 해줘도 깨끗한데. 아휴, 기다려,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깨끗하게 해줄게, 알았어. 기다려봐, 알았어. 자. 자. 덥지? 너 여름에 어떡하냐? 어? 여름에 어떡해. 에휴, 처녀가 애를 배가지고 어쩌면 좋아. 어? 어휴, 여기 앉았어. 너 때문에 못 가겠다, 야. 나 가도 할 일 많은데. 이게 뭐야? 어, 트름했어? 예뻐. 어떡하면 좋아. 응? 응. 어떡하면 좋아. 응, 예뻐, 예뻐. 예뻐. 어휴, 어떻게 애가 애를 낳았어. 어떡하면 좋아. 응?
애기 운다. 어휴, 예뻐. 어휴, 어떡해. 속상해. 남의 개인데 왜 내 개 같니? 어휴. 나 우유 배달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어휴. 이름을 세리라고 지고 우리 세리가 바라본 세상은 이렇게 찰싹 개교가 많아, 세리. 세리가 바라본 세상은 저 공장 간판이 있어서 보이면 안 되고 이렇게 세리가 바라본 세상입니다. 이렇게. 예뻐 예뻐. 내 작업복이야. 알았어. 고양이 냄새 나지? 아까 개도 갔다 왔는데. 예뻐.